비에이치아이인데 이게 이제 평소에는 흐름이 없어요. 없다가 진짜 가끔 한 번씩 급등이 나오는 그런 종목인데 이게 그 최근에 복합화력발전 설비 공급 계약을 체결을 했습니다.
네. 오. 네.
이게 계약 금액이 500억이 넘어서 굉장히 큰 금액이라서 올해 실적이 아마 개선 반영되지 않을까라고 판단을 하고 있고, 화력발전 설비 중에 이 배열 회수 보일러에 특화된 업체인데 이게 뭐냐면은 그 화력발전소를 가동하면은 그 열이 많이 발생을 해요.
네.
그러면 이 발생되는 열을 이제 포집을 해서 다시 이것을 증기로 만들어서 터빈을 돌리는 이것을 이제 그 배열 회수 보일러라고 합니다.
네.
근데 이게 화력발전소의 핵심 설비이기 때문에 충분히 그 수요가 증가할 수 있는 부분이 있다라는 거고, 해외 수주가 꾸준히 증가하고 있는 모습이고요. 중국에서 지금 복합화력 발전을 좀 가동하고 있는 모습이 나타나요. 중국에서 LNG 수요가 작년부터 크게 증가하고 있는데 그 LNG를 기반으로 한 복합화력 발전 수요 증가에 따른 수혜를 받을 수 있는 뭐 그런 종목이다라고 볼 수 있겠고, 복합화력 발전 같은 경우 그 석유 대비 원가가 낮고요. 효율이 높고 친환경이라는 장점이 있습니다.
네.
그래서 요즘에 중국에서 환경 문제도 좀 심각하기 때문에 환경 관련된 발전에 많은 관심을 가지고 있어요. 그래서 그에 따른 수혜를 받을 수 있다라고 보고 있고요. 이에 따라서 이제 주요 기자재인 비에이치아이의 그 배열 회수 보일러에 대한 수요도 증가할 수 있다라고 보고 있습니다. 기술적으로 보시면은 지금은 추세가 없죠. 거의 뭐 옆으로 누워있는 그런 상황입니다. 근데 하방 경직성도 있다라고 보여져요. 그래서 3,000원대는 웬만해서는 이탈하지 않고 지지해주는 모습이기 때문에 조금 긴 시각, 한 달에서 두 달 정도 여유 있게 보신다라고 한다면 수급이 들어올 수 있는 여진이 있다라고 보거든요.
음.
아까 말씀드린 대로 이 종목이 약간 뜬금없이 이제 급등이 나오는 종목이기 때문에 이런 급등을 노리고 한번 투자해 볼 수 있을 만한 위치가 아닐까 판단하고 있습니다.